여러분 반갑습니다. 즐거운 늦가을 만추의 행복을 누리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젯밤에 제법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꽃들이 빗물 무게 때문에 <laughs> 옆으로 그냥 푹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. 국화꽃들도 쩍벌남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지지대도 해주고 했네요. 다이소 지지대가 반달처럼 된 지지대가 있더라고요. 그걸로 해주니까 또 예쁘게 오므려졌어요. 바늘꽃도 무거워서 그냥 <laughs> 옆으로 이렇게 거의 바닥에 얼굴을 좀 숙이고 있네요. 벌들이, 부지런한 벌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또 꿀을 따고 있네요. 오늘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남부지방 온도는 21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. 정말 얇은 티셔츠 하나로도 충분히 진짜 지낼 수 있는 그런 날씨입니다. 이 바늘꽃 정말 행복함을 많이 주는 그런 꽃 중에 하나예요. 거의 흰색에 가까운데 흰색이라고 봐야 돼요. 이 아이는 흰색이었는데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고 그러네요. 또 붉은색 아이는 정말 붉은색 특징을 가지고 있답니다. 이 아이가 진짜 붉은색인데 벌들이 엄청 많이 와서 소리 들리죠? 여기 이 색이 진짜 붉은색인데 잎색도 붉은색을 나타내고 있죠. 제가 삽목에서 꽂아나온 <laughs> 국화들이 여기저기서 그냥 여리여리하니 여기 철망 사이로 고개를 내밀고 피고 있어요. 국화는 정말 이 가지치기를 많이 해줘야지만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아이고 철대문 아래로 청화쑥부쟁이와 이 바늘꽃이 이렇게 예쁘게 어우러져서 하늘하늘 바람에 흔들리네요. 그렇게 화려한 꽃다발이었던, 보이죠? 이렇게 묶어놨던 벌개미취가 이제 씨앗을 맺고 있어요. 저는 따로 정리를 안 했어요. 이제 꽃이 더 여물어지면 비어서 옆으로 뉘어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연못과 이렇게 경계선 쪽으로 이렇게 툴툴 털어주면 이 아이들이 많이 번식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수정 이 아이도 이게 밭둑 쪽으로 이렇게 심었거든요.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번식력이 강한 아이들은 이렇게 약간 척박한 땅이나 바깥쪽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거기 풀들이 많이 나는 곳을 조금 커버해 줄 수 있지 않나 싶어요.
내년에는 메리골드도 이렇게 밭둑 쪽으로 지금 메리골드가 이렇게 군데군데 올라오고 있는데요. 저기 버드나무 아래 천일홍도 자체적으로 나온 아이예요. 제가 던져 놓은 아이들. 근데 저렇게 화려하게 이쁘게 다른 잡초들과 <laughs> 같이 이렇게 싱싱하게 이렇게 뒤로 쭉 뚝으로 보면 굉장히 잡초죠, 갈대들이라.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천일홍이 이쁘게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. 아이고, 헬레니움 한 폭에 옮겨 놓은 아이가 내내 꽃 피워서 너무 예쁩니다. 정말 여기저기 심어 놓았던 <laughs> 꽃 국화들이 이제 피니까 너무 예뻐요. 이 파인애플 세이지도 굉장히 크게 자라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요. 계속 꽃 피워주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이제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<laughs> 고민입니다. 여태 꽃은 이쁘게 잘 봤지만 이 아이가 월동이 안 되는 아이라 가지 삽목을 잘라서 물꽂이를 한번 시도해 볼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. 여기를 시작으로 한 바퀴, 연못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여기 지인이 나누어 주신 대국이 이렇게 굵은 털실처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국화도 처음 키워보는데요. 이거 신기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일반 대국들과 좀 다르게 실처럼, 털실처럼 이렇게 하나씩 펼쳐지네요. 셀릭스 이 아이도 당근 모임에서 많이 키우시는 분이 나눔해 주셨는데요. 여기서 원래 무사히 잘 자랐습니다. 아이고, 이 꽃이 붉은 색인 줄도 모르고 여기서 지내고 있었는데 역시 국화는 가을 되면서 폭풍 성장하면서 이렇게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붉은 색깔인데 이 아이가 붉은 색깔인 줄 몰랐어요. 저는 <laughs> 심어놓고도 까먹고 종류가 많기도 하지만 그렇습니다. 요 클레마티스 종형 심어놨는데 굉장히 여기 아이가 성장세가 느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 비싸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. <clears throat> 이 아이 소다맘 야생화님이 늘 이렇게 추천하던 아이, 저희 집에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두 포트 들어왔는데 한 포트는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고 한 포트는 조금 성장세가 느리고 약하더라고요. 꽃이 굉장히 귀여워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귀여워요. <laughs> 작은 해바라기라고도 하더라고요.
지난주부터 이 디딤석 놓은 자리에 이렇게 파쇄석으로 이렇게 트럭으로 직접 싣고 와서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했고, 제가 디딤석을 이렇게 일부 이렇게 정비하면서 이렇게 깔아 놓으니까 조금 정리된 느낌이 되어서 좋네요. 아이고, 이 벌개미취들이 제가 뽑아 버릴까 하다가 냅뒀더니 그래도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병꽃나무 보이시죠? 정말 한 뼘 되는, 작년 겨울에 한 뼘 되는 그 삽목해서 이렇게 몇 개씩, 5개씩 이렇게 붙여서 판매를 하잖아요. 그걸 제가 사서 연못 주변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굉장히 이렇게 얼마나 잘 크는지요. 내년에 꽃 보고 나면 아마 내년에는 100% 원래도 어린 애들도 꽃을 피우더라고요. 내년에는 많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키위나무예요. <laughs> 그래, 안 자란다 안 자란다 해도 <laughs> 올 한 해 더운 여름 잘 견딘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 아이도 갑자기 이 아이 이름 생각이 안 나죠. 한 무더기 됐어요. 하나 어린 포트였는데 지금 낮 되면 꽃도 활짝 펴줄 것 같아요. 그죠? 요런 아이들 이렇게 패랭이랑 꽃잔디 대신으로 제가 여기 군데군데, 여기 꽃잔디도 지금 피고 있네요. 이렇게 패랭이들이 계속적으로 꽃을 자주 피워줘요. 그래서 꽃잔디만 심을 것이 아니라 요런 아이들도 군데군데 심어두면 꽃 없는 시즌에 꽃 보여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 수세미는 어떻게 이렇게 컸을까요? 수세미 <laughs> 한 두어 포기 얻어다가 심어놨는데 엄청나게 방망이처럼 커졌습니다. 여기 씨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 어린 수세미 보세요. 아직도 꽃을 맺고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. 정말 키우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아이고 참. 넝쿨 장미를 올렸는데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아직도 호박꽃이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. <laughs> 아휴, 여기다가 작두콩을 밑에 이렇게 심어놨는데, 씨를 심었는데 이렇게 진짜 튼실하게 <laughs> 몇 개 따놓고요. 제가 하나 이거 요런 거 하나 씨앗으로 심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많이 달려요. 정말 재밌네요. 얘들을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것이 재밌어요. 또 우리 부산에 가서 얻어온 이 거봉포도나무 이제 드디어 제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게 이제 장미 터널을 사서 이렇게 조립을 해서 이렇게 이번 주에 그래서 좀 바쁘고 지인 댁에 다녀오느라 바쁘고 바쁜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.
아, 황금협죽도. <laughs> 황금협죽도 정말 황금색이죠. 여기 어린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. 무늬협죽도의 정식 이름으로 제가 지인에게 저렴하게 데려와서 심었는데 정말 힘든 여름도 무난히 잘 지냈습니다. 이렇게 심어서 삽목해서 <laughs> 늘려놓은 아이도 이렇게 좀 이렇게 콩처럼 <laughs> 꽃이 콩처럼 피어나고 있어요. 이 아이 보세요. 정말 저기 봄이었죠. 이게 밭 정리하는 데 가서 그냥 캐놓은 거, 포크레인으로 파놓은 거 나눔한다고 가져갈 사람 가져가라 그래서 가져다 심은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서 이제 또 단풍이 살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굉장히 더 예뻐질 것 같아요. 아이고, 여기 또 어린 또 옆에 어린 나무가 자라고 있네요. 청화숙부쟁이 제가 삽목해서 여기저기 꽂아뒀더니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. 샤프란 이게 구근들을 제가 많이 이제 생겨서 나눔도 하고 또 나눔했는데 그분들 몇 분, 10분 제가 나눔한다고 했는데 몇 분 연락이 안 왔더라고요. 그래도 연락 오신 분들만 나눔해 드렸는데 좀 작은 아이들 심어놨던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이쪽에 목향장미 이렇게 <laughs> 심었는데 원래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. 진짜 안 자란다 했더니 어느 순간 이렇게 훅 자라더라고요. 이 목향장미가 가시가 없다고 해서 좀 인기가 많은 품종 중에 하나인데 또 좀 어제 보니까 또 가시가 있더라고요. 어쩌다가 가시가 있기도 하던데 이 아이는 가시가 없지만 또 꽃도 화려하게 많이 피워주는 종이지만 조금 꽃이 빨리 지는 게 단점이에요. 그리고 1년에 한 번밖에 안 피워주니까 요즘은 1년에 한 두 번씩 이렇게 두세 번씩 이렇게 꽃 지고 꽃 잘라주면 또 피고 그런 품종이 많으니까 또 그런 품종들을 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요 아이요. 계속 진짜 어린 나무였는데 이렇게 대품이 됐어요. 새순도 계속 올려주고 있죠. 꽃 올리는 거 보세요. 이렇게 가지도 많이 내주고 이거 보세요. 또 꽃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. 거의 여름에는 거의 보라색으로 폈었어요. 지금은 또 온도의 변화 때문인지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또 꽃들이 계절마다 조금 다르게 피는 것 같아요. 옆에는 클레마티스 함께 심었거든요.
이제 클레마티스가 그 클레마티스 찐 보라색이 지금 <laughs> 또 하나 이렇게 오늘 거의 다 피었네요. 어제 조금 피었더니 이렇게 하나씩 피워주니까 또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줄장미랑 이 아이는 줄장미거든요. 줄장미랑 그냥 일반 정원장미 이렇게 혼합해서 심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줄장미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위쪽에서만 거의 피거든요. 근데 줄장미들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옆으로 이렇게 제가 옆으로 다 유인을 해놨죠. 장미 집게로 이렇게 잡아놨는데 마구 위로만 올라가면 위에서만 꽃이 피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키가 한계가 있는데 맨 위에서만 올라가서 볼 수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낮게 밑에서 자라면서 미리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뉘어서 유인을 해주면 이렇게 옆으로 뉘었을 때 이 가지가 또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 가지가 더 많이 난다고 하네요. 이렇게 곁가지들이 많이 나기도 했죠. 이렇게 키워야 된다고 해서 저도 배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기 배롱나무가 백일홍들이 열심히 씨앗을 맺고 있어요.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죠. 이렇게 메리골드들이 옆으로 <laughs> 휘어져서 길을 막고 있습니다. 이 국화를 제가 순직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그 덕분에 이렇게 한아름 국화꽃이 되었습니다. 여기 밑에 이게 삽목한 꽂아놓은 아이들 있죠. 이렇게 꽂아놓은 식구도 늘릴 겸 또 아이들 풍성하게도 키울 겸 이 아이가 비가 맞아서 옆으로 쭉 벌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반달처럼 생긴 지지대가 있어요. 이렇게 그나마 모아주니까 이렇게 <laughs> 조금 얌전하게 돌아왔답니다. 빗물 먹으면 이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그때 이렇게 보라색 작은 꽃들이 이렇게 피었는데 이렇게 빗방울이 아직도 물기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보석같이 이쁩니다. 이 아이는 계속 꽃을 피우죠. 버들 마편초, 이렇게 흔들흔들 한다고 그 힘이 없다고 해서 버들이라는 말이 붙었겠죠. 마편초, 그 수레바퀴처럼 생겼다고 해서 버들 마편초라고 한답니다. 너무 예뻐요. 오늘 얘를 다 잘 안, 요 근래에 잘 담지 않았는데 오늘 빗방울을 머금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느껴지리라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갯몸이 한 무더기가 이렇게 예쁘게 정말 이게 볼품없는 땅을 이렇게 장식해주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이렇게 비 오더니 이렇게 이쁜 달리아가 <laughs> 고개를 땅에 박고 있네요.
여기 경사가 전 땅이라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꽃들이 이렇게 힘들어할 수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자리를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, 오늘. 아이고, 가지가 부러졌지 싶은데 여기 <clears throat> 괜찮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 심어두고도 잊어버리고 삽목해두고도 어떤 색깔인지 몰랐던 그런 꽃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<laughs> 피고 있으니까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또 봄부터 이제 꼬집기, 순집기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. 그러면 풍성하고 이쁘게 키다리 되지 않게 그렇게 가꾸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청화숙부쟁이 키 크다고 소문이 났잖아요. 근데 이렇게 삽목해 놓은 아이들은 키가 작잖아요. 봄부터 몇 번씩, 1년에 몇 번 이렇게 꼬집기 해줘야지만 키다리 되지 않고 예쁘게 자란답니다. 여기 버들마편초 한 무더기가 아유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잘라서 집으로 이제 꽂아 물꽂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꽂이 하면 굉장히 잘 돼요, 이 아이. 연못 한 바퀴 돌았고요. 요 델몬트 국화가 <laughs> 스타는 늦게 탄생하는 <laughs> 별처럼 생겼죠. 화려하고 이쁩니다. 내년에는 좀 많이 자르고 예쁘게, 더 예쁘고 풍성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키 큰 유칼립투스 보세요. 저기 그늘막만큼 키가 크잖아요. 이 아이가 월동이 안 되는 걸로 <laughs> 일부 지역에서는 또 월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너무 이 바람이 세요. 여기 옆 주변에 그 큰 건물들도 없고 해서 굉장히 바람이 센 여기 지역 지형상 그런데 원래 어떻게 운명인가 하고 맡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머나, 원래 천일홍 또 핑크색이 또 이렇게 예뻐 보입니다. 원래는 <laughs> 가을거지를 안 하고 그냥 새들의 먹이가 될 수 있게끔 그냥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주말에 한 일, 큰 일 중에 하나가 이 분홍떼죽나무예요. 이 아이가 제가 지난 여름이죠. 그 나무 사장님께 놀러 갔다가 여름 되기 전에 여름이죠, 그죠? 너무 더워서 못 옮기니까 애들이 죽을 수 있어요, 여름에 옮기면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예약하고 데려오지 못했었어요. 근데 어제 마침 저희 남편이랑 시간이 맞아서 가서 데리고 와서 여기다가 심어줬습니다. 내년 봄에 어떻게 이쁜 꽃이 필까 <laughs> 기대를 하면서 여기에 자리 잡아줬는데요. 그 와중에 제가 여기 수선화 심었던 자리거든요. 주변에 수선화를 다시 심어야 되는데 땅 파면서 나온 수선화들이 제법 많이 늘었더라고요. 여기 벌써 하나씩, 요런 거 하나씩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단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하나 그냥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또 이 겸사겸사 파보니까 이거 보세요. 4개씩 이렇게 늘어났더라고요. 요것은 삽질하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마음 아프게 했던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거 하나입니다. 이렇게 또 심어 놓으면 내년 봄에 또 예쁜 꽃들을 볼 수 있겠죠. 아이고, 오늘 또 행설수설 <laughs> 하다 보니까 긴 시간이 흘렀네요. 오늘 여기 수양대주 소식까지 알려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아직도 꽃들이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다음 주까지, 이번 주까지는, 돌아오는 주까지는 더 꽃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늘 고맙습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.